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 얼굴빛을 향하여 드사 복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 차 인구조사와 땅 배분의 문제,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필요에 맞는 법 개정을 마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아비림 산에 올라가게 하십니다. 모세를 역사의 무대에서 물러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눈을 들어 약속의 땅을 바라보게 하시지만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기서 생을 마쳐야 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모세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탁월한 영도자로 숱한 시련의 날들을 지나왔지만 여기서 끝내야 합니다. 아쉽고 속상한 일입니다. 신명기 삼 장을 보면 모세가 이 약속의 땅을 밟을 수 있기를 얼마나 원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춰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이유에 대해 이스라엘 회중이 하나님께 반역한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사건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온 회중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반역할 때 모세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고 죄를 범했음을 상기시켜 주신 것입니다.
신명기 삼 장에서 모세는 이 문제에 대해 자신이 회중의 반역죄를 짊어졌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모세의 길은 이제 여기서 끝입니다. 하지만 모세의 끝은 길이 닫히는 문이면서 동시에 길이 열리는 문이 되었습니다. 광야 세대의 퇴장과 함께 새 시대의 새로운 시작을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모세는 그 뜻을 받아들이면서 자신의 지도력을 승계할 수 있는 후계자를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새로 세워질 지도자는 가나안 땅에 진격하여 용맹스럽게 전투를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춰야 하겠지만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무엇보다 이 공동체가 목자 없는 양떼처럼 되지 않도록 그들 앞에서 출입하며 그들의 필요를 돌볼 수 있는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또한 도적들과 이리떼의 공격 앞에서 달아나지 않고 끝까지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이기를 기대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사랑의 지도자셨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후임자가 그런 지도력을 펼쳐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예수님과 이름이 같은 여호수아가 바로 그런 지도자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즉시 여호수아를 모세의 후계자로 지목하십니다. 여호수아는 앞서 십삼 장에서 갈렙과 함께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보고를 한 신실한 정탐꾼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느 날 갑자기 지도자로 부상하거나 또 지도자가 되겠다는 욕망으로 스스로 지도력을 쟁취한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모세 곁에서 모세를 보좌하며 온갖 사건 사고를 경험하고 협력했던 충성스러운 수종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여호수아를 눈여겨보신 것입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 세움을 입어 새로운 세대를 이끌고 약속의 땅에 정착하게 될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지도자적 권위와 능력을 제사장 엘르아살과 백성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여호수아에게 넘겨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지체 없이 여호수아에게 안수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새 시대, 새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민수기 일 장 인구조사에서 또 이십육 장 인구조사에서 백성들의 수를 세는 계수한다라는 말이 단순한 숫자의 셈이 아니라 머리를 세워라 하는 뜻으로 양육의 세움이라는 매일 성경의 설명이 있었는데 오늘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가 세워진 것은 광야 공동체와 모세의 오랜 양육의 결과가 마침내 여호수아라는 지도력의 열매로 맺어졌음을 확인하는 감동의 순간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다음 리더십을 세우기 위해 어떤 양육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좋은 후계자란 갑자기 어디선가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과정에서 차근차근 배우고 익히며 신실하게 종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제 역사의 무대에서 모세는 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중단되지 않고 계속해서 진행해 갈 것입니다. 이 사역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시대마다 새롭게 세움을 받고 맡겨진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지금까지 그 바통이 이어져 왔고 우리 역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이제 또 다음 세대에 전해줘야 할 그 바통을 쥐고 있습니다. 아쉬움 없이 우리가 받은 은혜의 선물을 넘겨주기 위해 우리는 누구를 준비하여 세우고 있습니까? 또 준비된 사람이 그 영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권한을 위임하여 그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까? 이제 우리는 퇴장해야 할 시간입니다. 새롭게 입장하는 세대에게 활짝 문을 열어줌으로써 하나님의 이야기가 더 활기차게 펼쳐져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 감사합니다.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물러나야 할 때와 장소를 알게 도와주셔서 다음 사람이 어떻게 이 일을 이어받을 수 있을지 잘 준비하여 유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신 주님께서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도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그들을 인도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